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 제십오 장 특별한 장례식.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 가운데 다니지 아니하리니. 로린의 시신은 주택가에 위치한 페이지 가문의 저택에 안치되었다. 악몽 같은 토요일 밤이 지나고 주일 아침이 밝아오자 숲과 들에서 일찌감치 만발한 꽃들의 향기를 도시 구석구석에 실어나르기 시작한 달콤하고 향긋한 봄바람이 거대한 홀의 한쪽 창문을 통해 들어와서 로린의 관을 부드럽게 감싸주었다. 교회의 종소리가 은은히 울려 퍼지자 주택가의 사람들은 예배를 드리려고 서둘러 걸어가다가 호기심과 의문이 가득 찬 눈초리로 페이지 가문의 대저택을 올려다보면서 이 도시의 새로운 역사를 만들어준 최근의 여러 가지 사건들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며 교회로 향했다. 제일교회의 헨리 맥스웰 목사는 어젯밤의 충격이 아직 가시지 않은 듯한 표정으로 빽빽이 들어찬 회중들을 마주대했다. 그는 어젯밤에 겪은 심각한 체험을 통하여 자연스럽게 우러나오는 힘과 열정으로 설교에 임했기 때문에 회중들은 얼마 전까지만 해도 그가 자랑스럽게 여기던 웅변적이고 자극적인 어투로 설교를 진행하는 듯한 느낌을 받았다. 다만 한 가지 다른 점이 있다면 열정적인 호소로 일관된 오늘 아침의 설교가 어젯밤 사건의 슬픈 회상과 사이비 그리스도인들에 대한 비난이나 준엄한 책망으로 일관되었기 때문에 대부분의 교인들이 심한 자책감에 빠지거나 내면적인 분노와 흥분을 감추지 못해 얼굴이 창백해졌다. 그날 아침 눈을 뜨자마자 레이먼드의 시민들은 결국 시 당국이 주점 허가를 계속 인정해 주기로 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 제이 선거구와 제삼 선거구에서 주점 허가 반대파가 거의 승리를 거두리라는 렉탱글에서 퍼진 소문은 전혀 근거 없는 거짓임이 판명되었다. 아주 근소한 차이로 승리가 판가름 났다는 것은 틀림없는 사실이었다. 그러나 근소한 차이이건 압도적인 차이이건 그 결과는 마찬가지였다. 결국 레이몬드 시민들은 한 해 더 주점 허가를 연장하는 데 찬성표를 던졌던 것이다. 개표 결과로 인하여 레이몬드 시의 그리스도인들은 무거운 책임과 비난을 함께 짊어지지 않을 수 없었다.
그리스도인임을 자처하는 수백 명의 사람들이 투표에 기권했고 이보다 더 많은 수의 그리스도인들이 주점 허가를 적극 주장하는 위스키 세력에 찬성표를 던졌던 것이다. 만일 레이몬드 시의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한결같이 단합하여 주점 허가 반대파에 찬성표를 던졌더라면 술집이 시민들 사이에서 득세하기는커녕 불법으로 인정되어 쫓기는 신세가 되고 말았으리라. 수십 년 동안 레이몬드에서 술집이 번성해왔고 위스키 세력이 레이몬드를 거의 지배하다시피 해왔다는 사실은 어느 누구도 부인할 수 없을 것이다. 예수님이라면 과연 어떻게 하실까? 어젯밤 살해당한 그 가엾은 여인은 누구인가? 그녀의 삶이 방황과 파멸의 구렁텅이에서 헤어나지 못하도록 온갖 유혹을 서슴지 않았던 술의 마수에 의해서 이처럼 꽃다운 나이에 무참히 살해되지 않았던가. 그녀를 파멸과 죽음으로 몰아넣은 이 술집들이 주점 허가 지지 세력의 승리로 한 해도 문을 열게 됨으로써 술의 악마들이 던지는 유혹과 무서운 흉기로 인하여 앞으로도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죄악의 수렁에서 벗어나지 못하다가 결국에는 로린처럼 피비린내 나는 종말을 거둘 것인가. 한편 술집 지지 세력을 방관하거나 찬성표를 던진 레이몬드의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이 막대한 책임을 면할 수 있을 것인가. 맥스웰 목사는 개표 결과에 대한 분노와 흥분을 감추지 못한 채 떨리고 갈라진 목소리로 주일 아침 그의 회중들을 향해 이런 요지의 설교를 쏟아놓았다. 교인들 가운데 수많은 남녀들이 그의 설교 도중 눈물을 흘렸다. 마시 총장은 평소에 늠름한 자세와 잘생기고 굳건하고 자신감에 넘치는 태도는 온데간데 없이 사라진 채 가슴에 파묻은 얼굴에서 커다란 눈물이 양 볼을 타고 흘러내렸고 회중이 많이 모인 대예배에서 이제껏 한 번도 자신의 감정을 노출해 본 적이 없다는 사실을 까맣게 잊은 듯했다. 그 옆에 에드워드 노먼 사장이 단정한 용모와 날카로워 보이는 얼굴로 반듯하게 앉아 있었으나 맥스웰 목사의 설교가 진행됨에 따라 자신의 진리에 대한 확신을 송두리째 뒤흔드는 듯한 격한 감정의 소용돌이로 인하여 입술을 떨면서 의자의 한 모서리를 힘껏 움켜잡고 있었다. 지난주 노먼 사장만큼 온갖 희생과 고통을 감수하면서까지 시민의 여론에 크나큰 영향을 미친 사람은 없었으리라. 그리스도인들의 양심을 너무 늦게 혹은 너무 나약하게 일깨웠다는 생각이 심한 자책감과 함께 노련한 편집장의 마음을 무겁게 짓누르고 있었다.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라는 행동 방침에 의해 훨씬 전부터 여론을 선도해왔더라면 어떻게 되었을까? 지금쯤 어떤 성과를 거두었으리라고 누가 예측할 수 있을까? 성가대 좌석에 앉아있던 레이첼 윈스로우는 참나무 칸막이의 난간에 닿을 정도로 얼굴을 숙인 채 걷잡을 수 없는 슬픔에 빠져 있었다. 맥스웰 목사의 설교와 기도가 끝난 후 가까스로 일어나서 독창을 하려 했으나 슬픔으로 목이 메어 목소리가 제대로 나오지 않자 그녀로서는 평생 처음으로 노래를 계속하지 못하고 흐느끼면서 다시 주저앉고 말았다. 이 뜻밖의 장면 때문에 예배당 안에 무거운 침묵이 흐르더니 이윽고 슬픔과 흐느낌의 도가니로 변해버렸다. 일찍이 제일교회가 이 같은 눈물의 세례에 파묻힌 적이 있었던가. 어떤 저속한 감정에도 흔들리지 아니하고 어떤 어리석은 흥분에도 동요되지 않은 채 항상 일사불란하고 빈틈없고 전통적으로 확고하게 지켜오던 제일교회 예배 질서가 어쩌다가 이렇게 무너져 내렸던 말인가. 최근 들어 제일교회 교인들은 사실상 깊은 자책을 느껴오던 터였다. 이제껏 그리스도인이랍시고 빈 껍질뿐인 신앙의 감정에 의존한 채 좀 더 깊은 생명의 샘물을 거의 망각하고 살아오다가 이제 그 무의미한 안일의 껍질을 벗어던지고 제자도의 참뜻을 깨닫게 되었던 것이다. 이날 아침 맥스웰 목사는 예수님의 발자취를 따르기로 이미 서약한 동지들과 더불어 새로이 이 서약에 참여할 지원자들이 없느냐고 묻지 않았다. 그러나 예배가 끝나고 회중들이 모두 가버린 후에 교육관 안으로 들어서자 처음 서약한 교인들 이외에도 많은 교인들이 모여있음을 한눈에 알 수 있었다. 깊은 동지애로 인해 모임의 분위기는 한결 부드러웠으나 성령의 임재하심으로 열기가 넘쳐 흘렀으며 위스키 세력과 다시 투쟁을 시작하여 기필코 그 아성을 분쇄하고 말겠다는 강렬하고 확고한 결의가 살아 숨쉬고 있었다. 오늘 교육관에 모인 모든 서약자들의 관심은 오직 한 가지 목표에 쏠려 있었고 합심하여 서로가 용기와 힘을 북돋워 주었다. 모임은 열정으로 인해 이따금씩 중단되는 기도와 진실한 뉘우침, 여러 가지 고백과 한층 새로운 생활을 염원하는 간구로 가득 차 있었다. 또한 모두가 한결같이 술집의 마수와 그 무시무시한 저주로부터 선량한 시민들을 구원해달라고 간절히 부르짖기도 했다.
지난주에 일어난 사건 때문에 제일교회 전체가 심한 동요에 사로잡혀 있는 반면 렉탱글도 역시 이상하게 술렁이고 있었다. 로린의 죽음 그 자체는 그다지 주목할 만한 사건이 못 되었다. 그녀가 특별한 관심의 대상으로 부각되고 그녀의 죽음이 보통 이상의 중요성을 띠게 된 것은 최근 들어 그녀가 고급 주택가의 사람들과 친분을 갖게 되었기 때문이었다. 렉탱글의 모든 주민들은 지금 그녀의 시신이 고급 주택가에 위치한 페이지가의 저택 내에 안치되어 있음을 잘 알고 있었다. 그녀의 관이 굉장하다고 과장된 소문이 렉탱글에서 이미 화제거리로 떠돌고 있었다. 렉탱글 주민들은 장례식이 어떻게 거행될지 자세히 알고 싶어 공연히 안달이었다. 장례식은 모든 사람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공공연하게 치러질까? 버지니아 페이지는 장례식을 어떤 방식으로 치를 셈일까? 지극히 개인적인 일이긴 하지만 렉탱글 주민들이 고급 주택가의 부유층에 대해서 이처럼 엉뚱한 관심에 휩쓸리기는 처음이었다. 좀채로 그럴 만한 기회가 없었기 때문이었다. 그레이 목사 부부는 로린의 친구와 친지들이 마지막으로 그녀의 명복을 빌어주고자 하는데 어떻게 하면 되는지 묻는 사람들로 둘러싸이다시피 했다. 방황하며 떠돌던 창녀였으므로 평소에 그녀를 알고 있는 사람들이 많은 데다가 최근에 회심한 신자의 대부분이 그녀의 친구였기 때문이다. 그리하여 월요일 오후 전에 없이 몰려든 상상 외의 군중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천막에서 로린의 장례식이 치러지게 되었다. 그레이 목사가 버지니아의 집으로 찾아가서 그녀와 맥스웰 목사와 함께 상의한 결과 그렇게 하기로 합의를 보았던 것이다. 저는 예나 지금이나 많은 사람들이 몰려들어 법석되는 장례식은 딱 질색입니다. 그러나 로린이 아는 가난한 친지와 이웃들이 그녀가 드디어 세상을 떠나가는 모습을 지켜보고 불쌍한 그녀의 시신 앞에 마지막으로 명복을 빌어주고자 하는 진지한 간청을 매정하게 뿌리칠 수 없더군요. 맥스웰 목사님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목사님이 결정하시는 대로 따르겠습니다. 목사님과 페이지 양이 좋다고 생각하시는 것이라면 뭐든지 최상의 방도라고 믿기 때문입니다. 확신을 갖고 이렇게 말하는 그레이 목사의 한결같은 순수성이야말로 위대한 힘의 원천인 것 같았다. 심각하게 그레이 목사의 말을 듣고 있는 맥스웰 목사가 입을 열었다.
물론 저도 같은 생각입니다. 지금처럼 어수선한 시기에 일종의 전시효과를 노리며 장례식을 치른다는 것은 음, 정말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번의 경우는 좀 다르군요. 만약 여기서 장례식을 치른다면 렉탱글 사람들이 오려고 들지 않을 겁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그들이 다 같이 지켜보고 참여하는 가운데 천막에서 장례식을 치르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페이지 양도 그렇게 생각하시는지요? 네, 그렇게 해요. 오, 너무나 가련한 영혼. 그녀가 나 대신에 자신의 생명을 바쳤으리라는 것 외에는 아무것도 모르겠어요. 세속적인 전시효과를 노리며 장례식을 치를 수도 없고 또 치러서도 안 될 것입니다. 하지만 그녀의 친구들이 소망대로 그녀에게 명복을 빌어주도록 허락했으면 합니다. 그런다고 해서 별다른 지장은 없을 거예요. 이렇게 해서 다소 어려움이 예상되기는 하지만 천막 안에서 장례식을 치르기로 합의를 보았다. 버지니아, 웨스트 박사, 롤린, 맥스웰 목사, 마쉬 총장, 제일교회 중창단 등이 참여했는데 이들은 모두 평생 잊을 수 없을 만한 특별한 장례식을 지켜보았다. 그날 오후 상당히 유명한 신문사의 기자 한 명이 이웃 도시에서 열리는 편집자 회의에 참여하기 위해 우연히 레이몬드를 지나치게 되었다. 그는 렉탱글의 한 천막에서 특별한 장례식이 거행되리라는 소문을 듣고 호기심을 느껴 이곳을 찾아왔다. 이 장례식을 소상히 묘사한 그의 기사는 이튿날 대서특필되어 수많은 독자들의 눈길을 끌었다. 레이몬드 역사의 한 장이 될 만한 그의 기사 중 일부를 발췌하여 여기에 싣고자 한다. 렉탱글이라고 알려진 무척 지저분하고 타락한 빈민가에 복음을 전파하는 전도자 존 그레이 목사의 천막에서 어제 오후 매우 특별한 장례식이 거행되었다. 이 장례식은 지난 토요일 밤 선거로 인한 대소동이 일어났을 때 불쌍하게 희생당한 한 여인을 위한 것이었다. 고인은 이 전도자가 매일 밤 개최하는 복음 집회에 참석해오면서 최근에 회심한 것으로 보이며 그날 밤 집회를 마치고 친구들과 다른 회심자 몇 명과 함께 귀가하다가 뜻밖의 죽음을 당했다고 한다. 그녀는 생존 시 술에 만취하여 방황하는 거리의 창녀였다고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천막에서 거행된 그녀의 장례식은 대도시의 큰 교회에서 거행되는 어느 유명 인사의 장례식 못지않게 깊은 감명을 남겨주었다. 우선 매우 세련된 중창단이 부르는 절묘한 화음의 아름다운 찬송가가 퍽 인상적이었다. 이런 지역에는 매우 생소한 한 이방인으로서 거대한 규모의 교회 안에서나 혹은 대음악회에서 들을 법한 매우 뛰어난 화음의 찬송가를 이런 빈민가의 천막 장례식에서 듣게 되니 정말 큰 충격이요 놀라움이었다.
그러나 무엇보다도 괄목할 만한 것은 뛰어나게 아름다운 한 젊은 여성 레이첼 윈스로우 양이 부른 성가 독창이었다. 필자가 알기로는 이 미모의 젊은 여가수는 국립 오페라 단장인 크렌델 씨로부터 파격적인 대우의 입단 권유를 받았는데 개인적인 이유로 이를 거절했다는 것이다. 그녀가 우아한 태도로 부르는 찬송가에는 놀라운 위력과 아름다움이 깃들어 있어 절반도 채 부르기 전에 대다수의 청중들이 숨죽여 흐느끼고 있었다. 물론 장례식에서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과 슬픔을 불러일으킨다는 것은 그다지 특이한 일이 아니지만 그 뛰어난 목소리만큼은 수만 명에 하나 있을까 말까 한 것이었다. 그녀는 현재 제일교회 성가대에서 찬송을 부르고 있다고 들었는데 만일 대중적인 가수로서 사회에 진출한다면 어느 가수 못지않게 후한 보수를 받을 수 있을 것이며 그처럼 뛰어난 목소리는 많은 사람들의 주목을 끌게 되어 조만간 크게 유명해질 것이다. 찬송가의 합창과 독창 이외에도 이 장례식은 매우 특별한 양상을 보여주었다. 언뜻 겉으로 보기엔 매우 단정하고 평범한 인상의 전도자가 진행을 위하여 몇 마디 말하고 나자 레이몬드 제일교회 담임 목사인 세련되고 깔끔한 모습의 헨리 맥스웰 목사가 나타났다. 그는 고인이 된 로린이 이미 세상을 하직할 모든 마음의 준비를 해두었었노라고 확신하면서 매우 예리하고 심각한 어조로 이 땅의 주류 사업체가 고인과 비슷한 남녀들의 생활에 얼마나 치명적인 악영향을 미치고 있는지 힘주어 말하기 시작했다. 물론 레이몬드는 철도 교통의 요지이고 주변 지역의 여러 가지 생산물들이 집결하는 곳이라서 여기저기에 술집이 많다. 목사가 언급한 내용으로 보아 그는 최근에 주점 허가에 대한 자신의 견해를 완전히 바꾸어 버렸음을 간파할 수 있었다. 분명히 그는 주점 허가 제도에 대해 상당히 강경한 반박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장례식의 조사로서 전혀 부적당한 느낌을 주지 않았다. 다음으로 여느 장례식과는 판이한 매우 특별한 순서가 이어졌다. 천막 안에 관 부근에 자리 잡았던 여인들이 다같이 부드럽고 서글픈 목소리로 양떼를 떠나서라는 찬송을 부르기 시작했다. 찬송이 계속되는 동안 앉아있던 여인들이 한 줄씩 일어나 관 옆을 지나가면서 제각기 고인의 명복을 빌어주는 뜻으로 관 위에 꽃 한 송이씩을 얹어 놓는 것이었다. 한 줄이 끝나면 다음 줄이 일어나 이 순서를 다 마칠 때까지 바람이 잔잔하게 부는 날 천막 지붕을 촉촉히 적셔주는 가랑비처럼 부드럽고 차분한 찬송가가 계속 이어졌다. 그것은 무척 단순하면서도 감명 깊은 장면이었다. 천막의 사방은 전부 말아올려서 천막 안에 들어오지 못한 수백 명의 인파가 마치 죽은 듯이 조용하게 바깥에 선 채 거친 외모와는 어울리지 않게 몹시 슬프고 엄숙한 표정을 띠고 있었다. 어림잡아 백여 명 이상의 여인들이 이 순서에 참여했는데 모두들 천막 복음 집회에 참석하면서 최근에 회심했다는 것이었다.
필자로서는 이 여인들의 찬송가를 어떻게 묘사해야 할지 잘 알 수가 없다. 남자는 없이 오직 여성들만이 부르는 합창 소리는 무척 부드러우면서도 슬프고 엄숙한 분위기를 더욱 고조시킴으로써 놀랄만한 감동을 자아냈던 것이다. 레이첼 윈스로우 양이 다시 일어나 양 아흔아홉 마리라는 성가를 부름으로써 장례식의 모든 순서는 막을 내렸다. 다음엔 전도자 그레이 목사가 다 함께 머리 숙여 기도하자고 엄숙한 목소리로 말했다. 필자는 기차 시간이 임박해 부득이 기도 도중에 자리를 뜨지 않을 수 없었는데 기차가 철도 공장 옆을 지나갈 때 마지막으로 장례식 광경을 볼 수 있었다. 수많은 인파가 천막 밖으로 몰려나와 자연스럽게 무리를 이루더니 여섯 명의 여인들에 의해 운구되는 관을 뒤따르고 있었다. 이 삭막하고 비정한 나라에서 그처럼 감동적인 장면을 목격한 것은 정말이지 오랜만의 일이었다. 로린의 장례식이 이처럼 낯선 이방인에게도 감동을 주었다면 그녀의 삶과 죽음에 밀접한 관련이 있는 사람들에게는 얼마나 깊은 감동을 주었는지 상상하고도 남음이 있다. 관 속에 누운 로린의 시신처럼 렉탱글 사람들에게 깊은 감동과 충격을 던져준 것은 이제껏 없었다. 또한 성령께서는 이 감각 없는 시신이 그토록 놀라운 역사를 이루도록 특별한 권능으로 축복해 주신 것 같았다. 그날 밤 성령께서는 대부분 여자들이긴 하지만 수십 명의 길 잃은 영혼들을 선한 목자의 품으로 인도해 주셨던 것이다. 여기서 한 가지 말해두어야 할 것이 있다. 맥스웰 목사는 설교에서 누군가 위층 창문에서 술병을 던져 로린을 죽게 했던 술집에 대해 아직 살인자가 판명되지 않았으니 마땅히 영업정지 처분을 내려야 한다고 강력히 주장했고 거의 주장이 관철되는 듯 했다. 경찰 당국에서 살인 혐의자들을 체포하여 수사가 진행되었던 월요일과 화요일 이틀 동안 술집은 형식적으로 폐업했다. 그러나 누구에게서도 혐의가 발견되지 않자 채 일주일도 지나기 전에 술집은 거리낌 없이 정상 영업을 하고 있다. 결국 이 세상의 재판관들은 로린을 살인한 죄의 대가로 어느 누구도 처벌하지 못하고 말았던 것이다.